자, 이제. 지점장님 이제 자재 다 내리셨네요.
안녕하세요.
네.
내렸는데 비 오는 날 제가 여기 왜 있는 거예요?
네.
<laughs>
<laughs> 자, 오늘 네.
본부장님 말씀 좀 해주실래요? <laughs> 네.
악동 사장님과 함께 자, 오늘 시스템 에어컨 현장 체험 현장.
예. 아, 체험 현장이에요?
예예예.
아주 그냥 뽕을 뽑는구나. <laughs> 그냥 어떻게든 이시키려고.
<laughs> 자, 오늘 시스템 현장에서 한번 직접 덕트 에어컨 설치를 한번 일당 오늘 한번 뛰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오늘 여기 현장은 양평이고요.
네.
악동에어컨 사장님한테 좀 부탁을 좀 드려서 매립 덕트 자재 <clears throat> 아거클립 제품부터 해서 후렉시블 빼는 거 이런 것들 좀 도와드리면서 한번 아거클립의 편리성이라든지 아니면 뭐 단점이 있을 수도 있고 장점이 있을 수도 있는데 직접 체험해봐서 저희가 한번 해보려고 좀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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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악동에어컨 사장님 안에서 지금 후레카 작업을 하고 계셔갖고 저희가 어떻게 뭐 아니 자고 있는데 전화해서 오라고 하는 사람이 어디 있어.
뿌레까. 네.
<laughs> 오늘 하루 한번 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민폐 안 끼치고 잘해보도록 할게요.
자, 파이팅. 파이팅.
화이팅!
거기서 돌아. 돌아서 위로 올라가. 이제 분배기 작업했고, 그쵸. 후렉시블.
분배기 작업하는 거 처음 봤어요.
네, 그쵸.
그렇다. 김 지점장님은 분배기 판매는 많이 해봤지만 설치하는 걸 본 건 처음이다.
많이 배우세요. 안 되면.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맞춰줘. 됐어요? 지금.
아니지, 돌려야 돼. 안 돼, 돌려야 돼. 내가 다 막았어. 내가 장난다니까. 아유. 이쪽으로 조금만 더 가자. 하나, 둘, 셋, 넷, 셋. 이쪽으로 맞추고.
정확하시네요.
쭉쭉쭉쭉쭉쭉쭉 올려. 쭉. 밑에 수평이구나. 위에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보세요? 근데 이거는 여기 악어 이빨로 해서 하나 걸어주면 될 것 같아요. 네, 막았어?
네.
아유, 통일성이 없네. 만약 바뀌면 연락 주세요.
그 바람 안 새게 잘 좀 껴요.
네, 두 개씩 꼈어요.
네. 오, 좀 뭐야 나오네. Good, good. 됐. 완벽합니다. 아, 완벽해요.
완벽한 거 맞아요?
네.
아닌 것 같은데?
오늘 일당 몫은 했어요.
이거 안 했다고?
잠깐만 위에 거 내리지 마봐요.
전기 무조건 바뀌나요?
아, 자, 오늘 마무리 하셨는데 원터치클립 오늘 써보시니까 우리 악동 사장님 어떠셨어요?
우선은 그냥 솔직히 말해도 돼요.
예. 예.
네, 솔직하게 해주세요.
네, 솔직하게.
아, 예, 너무 솔직하게.
네.
네.
<laughs> 예.
진짜 솔직하게 너무 편해요.
아, 진짜요?
맨 처음에 제가 작년에 이제 처음 썼을 땐 이게 왜 있지 몰랐어요.
아. 네네.
그냥 알만에서 그냥 계속 자재 사서 그냥 했는데 이게 왜 있지 했는데 그러면서 이제 서스밴드를까지도 했었거든요.
네네. 아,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여기 실장님이 안 해도 된다 막 그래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안 했는데 진짜 서스밴드 필요 없이도 작업하는데 아무런 지장이 없더라고요.
맞습니다. 그 작업성이나 좀 뭐 시간은 조금 단축 많이 되나요?
그렇죠. 우선은 flexible을 이제 붙이려면 사다리 올라갈 때 칼도 있어야 되고 뭐 니퍼도 있어야 되고 뭐 은박도 있어야 되고 하는데 우선 전동이 없으니까 전동 드라이버가 없이 이제 하니까 또 서스밴드 이제 바르시면은 자세 안 나와가지고 막 힘들어하고 또 헛돌고 또 뭐 피스가 또 이제 갈린다라고 하죠.
그쵸, 그쵸. 네네. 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네.
그리고 또 서스밴드 떨어뜨리고 또 올라가는데 또 서스밴드 안 챙겨가서 또 다시 내려와서 서스밴드 가지고 올라오고 이런 게 없으니까 우선은 은박 껴놓고 테이프 바르고 솜이랑 이제 비닐만 잘 단도리 시키면은 그러니까 한 절반?
맞습니다.
절반 줄어드나? 훨씬 많이 줄어들죠.
아우, 절반이면 정말 많이.
네.
오늘 또 마의 구간을 그 흡입 부분 <laughs> 사고를 엄청나게 열심히 하셨는데, 진짜 솔직한 좀 후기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아 근데 확실히 서스펜스 없으니까
네. 네네.
훨씬 편한데 그냥 편하긴 해요 확실히.
네.
근데 이걸 형이 다 말해갖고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아, 그래?
전동도 안 가지고 와서 편하긴 한데
아, 너 걸 남겨놨어야 되는데.
네. 다 말씀하셔갖고 <laughs> 예, 확실히 편하긴 해요.
그리고 여기 실장님은 누구 닮으셨어요?
실장님이 가장 많이, 예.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그 소리 맨날 들어요.
그죠? 누구죠?
웅이 아버지.
누구 닮았다는 소리 많이 들으시죠?
워낙 이 사람 저 사람 많이 말해가지고.
아, 그래요? 한번, 아니.
코미디 빅리그 쪽이에요? 드라마 쪽이에요?
<laughs>
탤런트 쪽.
아, 탤런트 쪽이에요?
예.
탤런트 쪽. 그러니까 아유, 굉장히 미남이신데 오늘 또 이렇게 또 만나봤는데 근데 별로 안 친하신 것 같아요.
아, 예.
이렇게 좀, 예, 서먹서먹하신 것 같습니다.
아,
예, 예.
이제 일 다 끝날 때는 냄새 날 때가 돼갖고 서로.
네. <laughs> 서로 거리를 좀 두시구나. 오늘 진짜 덕트 작업 이렇게 하시는 거 보니까 정말 이건 예술 작업이네요. 진짜 세 분의 케미가 너무 잘 맞고, 오늘 정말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김동윤 지점장님도 한번, 예, 마무리 후기 한번.
감사합니다. 오늘 민폐 안 끼쳤나 모르겠어요. <laughs>
아, 아니요.
네.
열심히 쓰레기도 주워드리고 뭐 한다고 했는데,
아니, 예,
그쵸.
예.
솔직히 뭐 불편함이나 부담 없이 그냥 즐겁게 오늘 하루 예, 잘 채운 것 같아요.
예. 아니, 그렇게 생각하시면 고맙고요.
아.
네.
클립형 자재에 대해서 저희도 좀 새롭게 현장에서 설치해본 거에 대해서 또 이게 진짜 편하구나, 이게 좀 불편한 거 있구나, 이런 거 있으시면 유튜브 댓글로 달아주시면 저희도 제품 계속 개선해 보고요.
네. 네.
언제나 기사님들, 사장님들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제품들 의견 있으면 올려주세요. 그러면 항상 좋은 제품으로 개발할 수 있게끔 노력하는 알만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우리 또 탤런트 쪽으로 닮으신, 예, 실장님 한마디 하셔야죠.
<laughs> 실장님.
예.
일단 오늘 즐겁게 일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원래 끝마디 하면 이렇게 해줘야 돼요.
<laughs>
원래 끝 이렇게 끝 이렇게 해줘야 된다니까요.
예.
아니에요, 네.
우리 그러면 다 같이 모여갖고 뭐 마무리 화이팅이라도 하고 끝낼까요? 전국에 계시는 또 에어컨 사장님들을 위해서 화이팅 한번 외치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 같이 하나, 둘, 셋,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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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laughs>